여러분, 오늘도 인간관계론 특강 시간입니다. 그 세 번째 테마, 사람을 설득하는 12가지 방법, 그 중에서도 여덟 번째 방법 시간이네요. 오늘 여덟 번째 방법의 제목은 설득을 하는 기적의 공식, 무려 기적의 공식입니다. 어떻길래 도대체 이제 기적의 공식이란 말이 나왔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이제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면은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해 보려고 진심으로 노력을 해라, 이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려고 정말 진심으로 노력을 해봐라, 이겁니다. 데일 카네기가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그게 뭐죠? 내가 그럼 상대방이 되는 거예요. 진심으로 노력하면 어떻게 해요? 완전 상대방의 빙의가 좋겠네요. 빙의를 했어요. 그럼 내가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 알잖아요. 그렇죠? 뭘 원하는지 알면은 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협상 포인트가 그냥 뭐 좀 구체적으로 말해볼까요? 이 사람이 12,000원에 이게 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사람의 입장에 빙의가 돼서 12,000이라는 숫자를 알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12,000원 제시하면은 설득이 되겠죠. 협상이 되겠죠. 결과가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역지사지라는 말이 우리나라에도 있죠. 제 제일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정말 금융권에서 돈을 많이 버는 친구가 있는데 갑자기 이제 문득 뜬금포로 생각이 났는데, 제가 옛날에 이제 싱가포르 있을 때 만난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너 인생의 좌우명이 뭐냐? 이렇게 생각하더니 역지사지라 그러는 거예요. 역지사지. 그렇구나. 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자신만의 사정이 있다고. 자기가 그걸 좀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기는 옛날에 그런 걸 이해 못했는데 다 자기만의 사정이 있다고. 그래서 자기는 자기 인생의 좌우명이 뭐냐고 물어보면 역지사지라고 대답한대요. 그래서 그런지 그 친구가 금융권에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습니다. 훌륭한 좌우명을 갖고 있어서 그런가? 그다음 여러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디든 간에 세대 간의 갈등, 왜냐하면 다른 시대에 살았잖아요. 그다음에 성별 간의 갈등, 우리나라는 잘 없는데 이제 인종 간의 갈등, 갈등이 없는 데가 없어요. 왜 그렇겠죠? 입장이 다 다르니까요. 그러면 그 갈등을 없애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되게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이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게 스포일러라서 죄송한데 이 영화는 말씀드려야겠다. 어떤 무슨 변호사 영화인데 백인 변호사가 흑인을 옹호해주는, 이렇게 흑인을 변호해주는 영화인데, 제가 이제 너무 옛날에 봐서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 영화 스토리가 그거예요. 그 흑인 여자아이가 뭐 성폭행을 당했나, 아무튼 폭행을 당했나, 백인 사람들한테. 예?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또 배심원은 거의 다 백인이고, 예? 근데 그 아버지가 너무 열이 받아갖고 그 폭행을 한 백인을 죽였나, 뭐 폭행을 했나 그럴 거야. 제가 지금 너무 한 20년 전인가 봐갖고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아버지가 나쁜 짓을 저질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판결을 받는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이제 배심원들이 다 백인이잖아요. 막 여러 뭐 이 아이가 뭐 어떻게 뭐 폭행을 당하고 뭐 그 어린 아이가 폭행을 당하고 이 잔인한 순간을 겪었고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그렇습니다. 근데 딱 마지막에 그러는 거예요. 이 아이가 백인 여자아이였다면 어떻습니까? 딱 그러니까 거기서 배심원들이 다 무너집니다. 배심원들이 다 무너져요. 왜냐면은 실제 사건은 흑인이었지만 다 이제 그러니까 자기 입장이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그 폭행 당했던 아이가 백인이라는 그 관점에 벌써 딱 몰입을 하면서 결국에는 그 영화에서는 이게 다 이제 허구지만 이제 그 아저씨가 뭐 무죄 판결을 받나 마도 좋은 판결 이렇게 좀 선처를 받나 그럴 거예요. 아무튼 정말 이거 재밌는 영화인데 그게 뭐죠? 상대방의 입장에 들어가면은 여러분 설득이 됩니다. 상대방의 그 진짜 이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설득을 하는 기적의 공식을 보여주는 이 영화가 최고 영화인데 제가 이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또 제가 요즘에 최근에 이제 배운 게 뭐냐면은 저는 이제 여러분 왜 설득을 잘하냐면은 저는 뭐 이렇게 토닥토닥이나 뭐 빡독 Q&A 이런 데서 여러분 고민을 찍어준 이제 고민을 상담해준 영상을 찍어준 개수만 수백 개예요. 수백 개예요, 수백 개. 저는 여러분 입장을 많이 간접적으로 진심으로 고민을 대답해 주려다가 보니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죠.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제 그 자기 개발, 성장 이쪽 관련해서는 저는 고민을 여러분의 입장에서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설득을 잘하죠. 근데 만약에 제가 경제 문제라든지 뭐 예술 문제, 뭐 그다음에 여성들의 문제, 엄마들의 문제 이런 걸 설득하려 그러려면은 저는 이제 그분들의 입장을 그렇게는 잘 모르기 때문에 설득을 잘 할 수가 없겠죠. 그 설득에서 그 기적의 공식을 쓸 수가 없겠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아빠가 된 다음에 옛날에는 부모의 입장이라는 걸 잘 몰랐는데 이제 아빠가 됐기 때문에 부모의 입장이라는 걸 잘 알죠. 그래서 같은 부모들을 더 설득을 할 수가 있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우울증 약을 먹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 스트레스 매니지먼트가 안 되는 거지 우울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제가 뭐 이제 공황장애 이제 갖고 있는 분 이제 갖고 있는 분들이 먹는 약 똑같은 약을 먹는데 이게 되게 답답해요. 이게 여러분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 공황장애 분들도 이게 숨이 안 쉬어지거든요. 저도 똑같은 증상은요. 숨이 안 쉬어져요. 저는 그러면 뭐 공황장애가 뭐야? 뭐 어떻게 공황에 무슨 장애를 얻는다는 거야? 근데 왜 숨이 안 쉬어진다는 거 이해를 못했는데 전 누구보다 이해를 더 잘하죠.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 힘들다는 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분들은 설득이라는 단어는 좀 잘못됐고 저는 이제 이렇게 어떤 정신적으로 아파서 힘든 분들을 나중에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려고 전문가분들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겪고 있고 그 관련 분야 저희가 판권도 최고 전문가 판권도 저희가 샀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상대방을 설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 기적의 공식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에 빙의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 여러분이 기적의 공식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설득을 하려면은 여러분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꼭 생각을 해보려고 진심으로 노력을 해보세요. 아셨죠? 저도 앞으로 더 요번 방송을 계기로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또 만나요.